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목포와 여수문화방송이 최근 총선 후보 선호도와 지역 현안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중 주목되는 건 광주 군공항 이전과 관련한 무안군의 여론인데요. 반대 여론이 압도적이었던 지난해 여론조사와 달리 무안군의 찬성과 반대 의견이 비슷하게 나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찬성 48%, 반대 49%로 오차범위 내였습니다. 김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주 군공항과 민간공항을 무안으로 동시 이전하는 방안에 대해 찬성하는지 아니면 반대하는지 물었습니다. 선거구별로 살펴봤더니 목포는 찬성 63%, 반대 28%, 해남 완도 진도는 찬성 70%, 반대 15%, 담양 함평 영광 장성은 찬성 70%, 반대 21%로 세 개 선거구 모두 찬성이 높았습니다. 해당 지역과 인접 지역이 포함된 영암 무안 신안 선거 구민들의 답변입니다. 전체로는 찬성 58%, 반대는 33%, 모름 무응답은 10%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영암은 찬성 70%, 반대 17%, 신안은 찬성 63%, 반대 19%로 찬성 의견이 압도적으로 높지만 무안은 찬성 48%, 반대 49%로 찬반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목포시와 신안군의 행정구역 통합에 대해 목포 시민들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찬성 77%, 반대 19%로 찬성이 58%포인트 더 높았습니다. 무안반도에 해당하는 영암, 무안, 신안 주민들에게도 목포시와 통합에 대한 찬반 의견을 물었더니 영암은 찬성 39%, 반대 53%, 무안은 찬성 42%, 반대 50%, 신안은 찬성 27%, 반대 64%로 신안군의 반대가 두드러졌습니다. 지역이 직면한 현안을 묻는 질문에 해남, 완도, 진도 주민들은 인구 감소와 고령화를 41%로 가장 많이 꼽았고 지역경제 활성화, 교육과 청년 정책 순으로 선택했습니다. 담양, 함평, 영광, 장성 주민들도 인구 감소와 고령화를 43%로 가장 많이 선택한 가운데 지역경제 활성화, 교육과 청년 정책 순으로 응답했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목포 MBC와 여수 MBC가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에 의뢰해 지난 27일부터 30일까지 4일 동안 전남도 내 9개 선거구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남녀 각 500명씩 무선전화 면접 방식으로 진행했으며 응답률은 선거구별로 17%에서 29.3%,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4.3에서 4.4%포인트입니다. 자세한 여론조사 결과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5.18 민주화운동과 제주 4.3, 나아가 한국전쟁 민간인 학살 등 국가폭력 피해자 치유를 위한 국립국가폭력 트라우마 치유센터가 오는 5월 광주에 문을 열 예정입니다. 하지만 정부가 운영비 부담을 자치단체에 떠넘기면서 개관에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김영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 5.18 44주년 기념일에 맞춰 문을 열 예정인 국립국가폭력 트라우마 치유센터입니다. 5.18 민주화 운동과 4.3 제주사건 등 국가폭력 피해자 치유를 위한 기관으로 정부가 주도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 해 필요한 운영 예산은 16억 3천만 원. 그런데 기획재정부가 제동을 걸었습니다. 예산 절반은 행정안전부가, 나머지 비용은 본원이 있는 광주는 광주시가, 분원이 있는 제주는 제주도가 각각 책임지라는 겁니다. 국가시설이지만 지방자치단체도 예산 부담 책임이 있다는 관련법 조항을 근거로 내밀었습니다. 국립트라우마센터 설립 운영 법률에는 지방자치단체도 치유센터의 설립 및 운영에 필요한 경비를 예산의 범위 내에서 출연 또는 보조할 수 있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하지만 광주시와 제주도의 입장은 다릅니다. 지방자치법에는 국가의 부담을 지방자치단체에 넘겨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어 기재부의 결정을 수용할 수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특히 국립트라우마센터의 본래 취지에도 벗어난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
지난해 기재부에서 5대5 매칭을 요구하고 있는데 사실은 국립기관이기 때문에 당연히 정부가 전액 부담해서 국립국가트라우마 치유센터로 출범하는 것이 맞다.
기재부와 광주시가 같은 법률 다른 해석으로 갈등하는 가운데 행안부 그리고 센터 분원이 들어설 제주도가 광주에서 대책회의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행안부와 제주도는 광주시에 힘을 보탰습니다.
본원인 광주광역시 또 분원이 설치될 예정인 제주도 간에 조금 견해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그 견해 차이는 서로 협의해 가면서 합의점을 찾아야 될 거고요.
광주시와 제주도는 공동 대응 차원에서 국회에 추경 예산 편성을 요청할 예정입니다.
때문에 해당 법안을 발의한 정치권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 커졌습니다.
추경에 포함해서 저희가 예산이 확보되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되어야 하고요.
한편 국립트라우마센터 건설 비용에는 국비 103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
나주 혁신도시 한 오피스텔에서 시행사와 수분양자들이 공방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수분양자들은 주거가 가능한 복층인 줄 알고 분양받았는데 사람이 생활할 수 없을 정도로 층고가 낮은 창고용 다락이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시행사는 분양 홍보 당시 오해의 소지가 있었을 뿐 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임지은 기자가 현장에 한 걸음 더 들어가 취재했습니다.
500여 세대 규모로 지난 2022년 11월부터 입주를 시작한 나주 혁신도시의 한 오피스텔입니다. 1.8m의 높은 복층 층고를 자랑하며 분양 홍보를 마쳤습니다.
계단 타고 올라가면 침실 공간이 나온다.
복층에선 독립적인 주거 생활이 가능하다는 분양사의 설명을 들은 정석수 씨는 해당 공간이 막상 창고 크기에 불과한 다락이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모델하우스에서는 성인 한 명이 고개를 살짝 숙이면 충분했지만 실제론 허리를 완전히 굽혀야 할 정도로 1.5m도 채 안 되게 설계가 됐고 침대 매트리스 하나조차 제대로 펼칠 수 없다며 허위 광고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도저히 생활할 수 없는 공간이고 당초 이야기했던 거 너무 차이가 나서.
논란의 핵심은 오피스텔 세대마다 만들어진 복층 구조물입니다. 1.5m를 넘으면 별도의 주거 공간으로 간주하지만 1.5m가 넘지 않으면 창고처럼 오직 물건만 보관할 수 있는 다락에 해당돼 난방도 설치할 수 없습니다. 해당 공간도 설계도상으로 봤을 때 층고가 1.5m 이하로 사람이 살 수 없는 다락으로 지자체에 신고됐습니다. 하지만 1.5m가 되지 않는 다락을 주거 생활이 가능한 1.8m의 복층으로 홍보한 것에 대해선 시행사도 할 말이 있습니다. 자신들이 아닌 홍보대행사가 잘못한 부분이라며 모델하우스에 침대 매트리스를 넣고 인테리어를 한 것도 대행사가 직접 한 것이라고 반박합니다. 또 자신들이 말한 1.8m의 층고는 천장과 슬래브 등을 모두 포함한 높이를 말한 것이라며 현재 시공 상태는 건축법상으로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말합니다.
대행사에서 직접 한 걸 맞지만 거기 보면 소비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광고에 냈던 거는 층고 부분이고 1.8m는 층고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사용 승인권자인 나주시도 설계대로 시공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할 뿐 다락을 주거용처럼 홍보한 것을 제재하고 감독할 의무는 없습니다.
짐을 저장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건물을 낮추라는 이야기거든요. 층에도 반영을 안 시키고 최소한 사무실 위치를 적으라는 것이 생기긴 했어요. 저희가 거기 가서 확인하지도 않죠, 잘.
결국 수분양자들은 사기 분양인 만큼 계약을 해지해달라며 지난해 2월 시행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냈고 현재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기 분양이라는 계약자들의 입장과 법적인 하자가 없다는 시행사의 입장이 충돌하고 있는 가운데 공방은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
청년들이 농사를 시작하려고 할 때 어떤 게 가장 큰 부담일까요? 바로 농사지을 땅과 장비를 마련하는 일이겠죠. 이런 초기 부담을 덜어주자는 사업이 지난해부터 시작됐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가 농지를 대신 사들여 빌려주고 나중에 매입할 수 있게 돕는 선임대, 후매도 사업인데요. 자세한 내용 김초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도권에서 공구 수리업을 하다가 지난 2022년 말 고향 나주로 내려온 만 39살 김보현 씨. 농업인의 꿈을 품고 왔지만 실제 농사를 시작하기까지 1년 가까이 걸렸습니다. 특히 땅값이 올라 농지 확보가 어려웠는데 선임대 후매도 사업을 통해 부담을 덜었습니다. 매년 54만 원을 내고 농지 4,000제곱미터를 사용하게 된 겁니다.
상당히 많이 줄여졌고요. 일단은 처음에 목돈이 안 들어간다는 게 크고 처음 농사 지을 기간 동안은 임대료만 낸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선임대 후매도 사업은 이렇습니다. 먼저 청년농이 원하는 농지를 찾아 토지주를 설득하면 한국농어촌공사가 이를 매입합니다. 농지 규모는 영농 경력이 2년 이하이면 최대 0.5헥타르, 그 외에는 최대 1헥타르입니다. 이후 공사는 임대료를 받으며 청년농에게 농지를 최대 30년 빌려주고 이후 이를 매입하도록 합니다. 농지 임대료는 표준 임차료의 절반 수준으로 청년 농가의 비용 부담을 줄이도록 했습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예산이 2배가량 늘어 약 171억 원이 투입됩니다. 보완할 부분도 있습니다. 나이 제한이 있어 30대 후반이면 이후 사업 추가 신청이 불가능할 수 있고 공급량 조절을 이유로 쌀작물은 금지되었다는 점입니다. 또 농업을 전혀 모르는 청년들이 농지를 알아보고 토지주를 설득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게다가 전남 지역의 경우 농지 1제곱미터당 최대 5만 5천 원이라는 매입 상한 단가가 있어서 토지주와 협상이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땅을 내놓게 되고 은퇴를 하시면 저희가 공사에서 임대료나 매도대금 이외에 또 보조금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 걸로 조금이나마 더 보완이 되지 않을까.
시행 2년 차를 맞은 선임대 후매도 사업. 지난해 전국에서 55명이 지원해 43명이 선정됐습니다. 올해는 오는 13일부터 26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MBC 뉴스 김초롱입니다.
뒷번호판을 사용하는 오토바이까지 단속이 가능한 후면 무인교통 단속 장비가 전남 지역에도 속속 설치되고 있는데요. 새로운 단속 시스템 도입을 앞다퉈 자랑했던 경찰이 사실상 반년 넘게 기기를 놀리고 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6월 목포시 평화광장을 비롯한 목포 지역 4개 장소에 후면 무인교통단속 장비 8대가 설치됐습니다. 앞번호판이 없어 교통단속 카메라의 속도 위반 등 교통 위반 행위가 적발되지 않던 오토바이까지 단속하기 위해서입니다. 목포경찰은 조기 도입을 추진해 전남에서는 처음으로 설치를 완료했다며 보도자료를 내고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당초 계획된 단속 시작일은 지난해 9월. 그런데 설치 이후 반년이 지나도록 기기는 운영되지 않았고 올해 1월에서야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18일부터 목포 시내 4곳에 설치돼 있던 후면 단속 카메라 8대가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단속이 지연된 이유를 묻는 취재진에 전남경찰청은 목포 시내 지중화 문제로 운영이 늦어졌다고 해명했지만 한전 측은 전기 공급 절차는 신청 이후 통상 길어야 한 달이 소요된다며 지중화 여부와는 관련이 없다는 입장.
지연된 부분은 6월에 접수를 하시고 7월 말에 사용자 점검이 늦어진 부분 때문에 점검을 사전에 고객 측에서 받으셔야 돼요. 이 만료가 되면 저희가 최종 공급을 해드려요.
지난해 6월 설치 이후 넉 달 동안 전기 신청에 필요한 조건을 채우지 않는 등 절차를 지연시키고도 경찰은 기기 설치 업체의 설명만 옮기는 데 그쳤습니다.
업체에서는 지중화 작업으로 저희한테 얘기를 했으니까 저도 지중화 작업인 걸로 알고 있지, 제가 뭐 한전에서 지중화 작업 어디 어디 하는지까지는 저희도 알 수 없지 않습니까?
실제로 후면 단속이 시작된 다른 지자체에서는 이륜차의 법규 위반이 18.9% 감소했다는 분석도 나오는 상황. 전남에서는 목포에 이어 순천과 여수, 무안에서도 각각 후면 무인단속 카메라가 설치됐지만 경찰은 업체 측에 신속한 처리를 요청한다는 말뿐 모두 언제 단속을 시작할지는 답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
총선이 두 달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제3지대 신당의 움직임과 합당 전망을 살펴보는 토론이 생방송됩니다. 광주 MBC는 잠시 뒤 9시부터 시사토론 프로그램인 시사용광로 시간에 양당 정치를 깨고자 하는 제3지대 신당의 빅텐트가 가능할지, 또 빅텐트가 성사될 경우 총선에 미칠 파급력이 어느 정도가 될지 등을 진단합니다. 오늘 토론은 천하람 개혁신당 최고위원과 공진성 조선대 정치외교학과 교수가 참석하며 광주 MBC 유튜브를 통해서도 실시간 중계됩니다.
광주지법 제1형사부 김평호 부장판사는 지난 2017년과 18년 수술실에서 의료 보조 인력에게 대신 수술을 맡긴 혐의 등으로 기소된 광주 모 척추병원 의사 3명과 간호조무사 3명에 대한 항소심에서 피고인들과 검사의 항소를 모두 기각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